내과에 갔더니 변비는 질병이라고 하더라고요.
과장되게 표현을 하자면 화장실 가기가 무서워요.
과한 식이섬유 섭취가 독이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사는 서른 살 김민지입니다. 어, 저는 간헐적 변비를 겪고 있어요. 매일 변을 보긴 하는데 염소똥으로 나오고 이게 변비인지 잘 모르고 지냈었어요. 배가 더부룩하고 신호는 오는데 화장실에 가면 바로 나오진 않고 한 오 분 이상은 앉아 있어야 하더라고요. 그리고 시원하게 변을 보지 못하고 항상 잔변감이 있어서 스트레스가 심했어요. 내과에 갔더니 변비는 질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제서야 심각성을 깨닫고 변비약을 처방받아서 며칠 먹다가 말았어요. 변비약을 먹고 나면 가스가 차고 복통에 설사로 변을 내보내니까 그것도 고통이더라고요. 결국 일시적인 느낌이 들어서 그만뒀어요. 급한 불만 끄는 변비약 말고 꾸준히 관리할 수 있는 식품들로 변비를 개선하고 싶어서 차전자피, 유산균 다 먹어봤는데 비움연구소가 저한테 제일 맞았어요. 어떤 질병이든 개선하고 싶다면 꾸준함과 섭취가 편해야 하는데 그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안녕하세요. 송파에 사는 서른아홉 살 김수아입니다. 저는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일을 시작하고 업무량이 많아지면서부터 아마 굉장히 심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일이 많아지니까 야근도 잦고 야식도 매일 먹고 불규칙한 식습관 그리고 스트레스, 안 좋은 거는 다 하고 있더라고요. 화장실 가기가 무서워요. 좀 과장되게 표현을 하자면 정말 꽉 막혀있는 느낌? 변비가 심한 사람은 왜 병원 가서 <laughs> 파내야 한다는 소리를 들은 적이 있는데, 하, 진짜 나도 병원에 가야 되나? 심각하게 고민을 했던 적이 있어요. 생활 패턴을 한순간에 바꿀 수는 없는 상황이라서 매일 실천하기 쉬운 식습관을 바꿔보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물 하루 이 리터 마시기, 간식보다는 채소, 과일, 섬유질 위주로 먹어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근데 말이 쉽지 정말 커피 이 리터는 마실 수 있어도 맹물 이 리터는 곤욕이더라고요. 직장인으로서 제일 바꾸기 어려운 게 식습관이잖아요. 화장실 가는 거는 너무 고통이고 변은 부드럽게 보고 싶고 단시간에 변을 내보내는 식이 아니고 꾸준하게 쾌변을 보는 습관을 들이고 싶었는데 저한테는 정말 딱 맞는 제품들이었어요.
안녕하세요. 미아동에 사는 서른일곱 살 정현입니다.
일, 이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몸무게가 많이 불었던 시기가 있어서 최근 일, 이 년 동안 십이 킬로그램 뺐는데 다이어트 시작하고 나서부터 겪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갈수록 심해지니까 허겁지겁 좋다는 건 변비약 빼고 다 해봤어요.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서 식이섬유는 많이 먹고 있었는데 오히려 과한 식이섬유 섭취가 독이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특별히 에피소드가 있기보다는 배는 계속 아프고 싸고 싶은 느낌은 있는데 화장실에 앉아 있어도 안 나오니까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유튜브에 있는 변비 마사지랑 화장실 발받침대도 사용해봤는데 좀 괜찮은 것 같다가도 큰 효과가 없더라고요. 관리에서 제일 중요한 건 꾸준함인데 비움연구소 제품들은 꾸준히 먹기 부담 없고 효과도 확실해서 좋았어요. 푸른 주스야 워낙 유명하지만 먹고 나면 힘들고 그때뿐이잖아요. 근데 비움연구소는 꾸준히 관리가 가능해서 생활이 즐거워졌어요.